그런 데를
나 밭을 알아가지고 그거만 쏠랑 다니면 몰라도 그렇지 않고는 몰라.
예.
저기 저 저런 야산을.
그 사람이 아는 그 회장한테 말해줬던 사람이 목사인가 보더만.
어?
목사.
목사.
예. 아니 그 캔 것을 가르쳐준 사람이 목사예요. 음, 그 목사하고 그 산에 다니는 사람하고 친구인가 봐. 그 목사가 그 목사가 그 승평나는 회장한테 가르쳐준 거예요.
어, 캐 했는 것 같구나 그러면. 음.
그 했다고 타포에서 했다고.
탄포에서 했다 그래?
음.
그럼 탄포로 갈까?
<laughs> 그 타포가 거기 하나만 있는 거 아니라 그 주위에가 여러 군데 있다고 해요.
그렇지, 많긴 많지. 많이 있어.
이게 거의 믿을만 하긴 한데 그래도 거기가 나왔다 하니까
못 찾아. 여, 이리로 가. 여, 여가 좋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보고 또 들어가 보고 또 없다 그러면 또 저쪽으로 가볼.
나가 세 시간이네.
탄포 그거 내가 신결 있잖아.
심결이가 탄포예요.
그래.
심결이 내가 탄포 말했는가 보면.
그래. 아니 탄 그가 그 탄포 그 저 저 저 뭐야 아령 있잖아.
음.
아령.
아젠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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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재, 예, 예, 맞아.
어, 그 아정인가 아령인가 내가 그가 탄포야. 그러면 그 탄포에서 했다 그러면 그 주변에서 했다는 거야. 그 안에서 진결이.
그, 그러지. 이게 한 군데만 가가지고 있다 없다 단정짓기 어렵다 그러지.
그러지.
뭐냐 그게 그 사람은 그냥 차라리 그냥 그냥 그쪽에서 나온 게 그냥
차라리 이쪽 산을 더 올라가 볼까?
여기는 어딘가?
우리 앞, 앞, 아, 옛날, 옛날에 형님 가봤다 그랬지.
어, 여가 무슨 말이다 그래?
동, 동강, 동강.
여기 동강
음, 동강이요?
동강 메인인데 몰라 무슨 동네인지. 우리 옛날 앞에만 갔어요.
나는 오늘 차를 음 들어가야겠더라.
이 앞에는 그냥 갔어.
누가 들어갔으면 아예 피해버려야지.
근데 영훈이 이런 데 사는 전국구라 나서
응? 음, 음. 그런 점도 있긴 한데.
다가 어제 두 번을 갔는데 산 꼭대기서부터 난 있는데 그걸 다 긁었더라.
요즘 난게 다니는 사람들 엄청 어마어마 많은가 봐.
아, 아,
어? 깔쿠리를 긁었다 깔쿠리.
난게 깔끔히 갖고 다닌다니까 요즘.
맞아, 다섯 같은 입별하려면, 그, 깔고 있어야 돼.
에, 깔끔히 있어야 돼.
그래가지고 저 저 저 하다 보면 계곡으로 또 왔어. 계곡에도 그 민출란도 있는데 그것도 다 긁어 생각하고 다 봤어.
나는, 나도 깔고 하나, 예, 예, 예.
만약 영수 형이, 영수 형 같이 아까 그 서발 있잖아요. 짝가는 거. 그거는 깔끔이가 있었으면 찾을 수도 있어.
안 그래, 나 발, 밟아본 것 같아.
아까 밑에 거 아까 밑에 거 아니 아니 밑에
밟아도, 밟아도 괜찮다니까.
아, 음, 어, 예.
서반은 아까 적은 것은 서반 걷는데,
또 문제 있어?
응, 밑에 것은 서반 같아.
부정, 그 부정적으로, 보다 않고 부정, 부정적으로.
아니 아니 생각은 난 거 그거는 서반 같아.
아니, 이게 서발 갔다고 안 그래야지.
예, 왜냐면,
근데 아까 아까 우게 큰 잎삭 있어가지고 그런 것은 그런 구분이 확실히 모를 것 같아.
음, 그렇지. 진짜 봐야지.
응.
그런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 돼.
예, 신화를 받아봐야 돼.
아까 호봉년 몇 개로 그는 것은 그 우객과 여러 개 그 밑에가 본게 구척 불러진 거 있구만.
음, 예, 불러야지.
예.
토끼가 뜯어먹다, 그래.
예, 뜯어먹고 밑에가 있구만. 그 넓, 넓은 촉다리. 이게 우객가서는 타스 가와가지고 쫄쫄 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탈 수도 없고.
엊그저께 개화상하고 막걸리 먹은 사람이 학교 선생님도 이렇게 함평에서 근무했더만.
한평이,
칠십, 칠십 대. 그 양반들이 함평에서 옛날에 진짜 그렇게 나를 했더만.
아, 했어.
안 돼?
음, 그 사람, 사람 풀어서 한국, 근데 한다요. 그러면 그때 시골 사람은 난 모르잖아. 그러면 이상한 거 있으면 무조건 키운다요.
음, 아,
어, 다 캐가지고 와가지고 거기서 자기가 추려.
예, 그래갖고 이제 자기가 줄여가지고 이렇게 소심 한 달에 오백 했다네, 그때.
추려? 아이씨, 추려? <laughs> 추릴 정도.
소심 한 갑에 오백 했대.
그렇게 많이 썼구만.
이게 소심 한 갑에 캐온 사람한테 오백을 주는 거예요.
음, 그럼 계속 켜고 왔구나.
그러니까 이제 옮기러.
이게 그냥 소심 갖고 했겠어. 이제 그 사람들이 색소심이 그게 나, 나왔으니까 했겠죠.
그 당시 초창기 때는 우리가 일반 소심보다 색소심 찾기도 힘들고 나오기도 그때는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찾은 거지. 이제 여기잖아.
예, 우리 옛날 여기도, 여기도 가봤어. 여기도, 여기서 다녀버렸어, 옛날에. 그, 그 저경이.
아, 그래?
이쪽 맞은편.
그럼 가능성 있네?
그러면 나온 데서 원래 나와.
어, 나온데 나와.
여기 형님, 어마어마 많이 나올 때 잘 다니까. 근데,
그러니까 이제 우기 한번 좀 올라갔다 내려와 보자.
나도 어제 나온 데서 나왔어.
끝에다가 산, 저기 저 끝에다가, 그, 야,
그러니까
나온 데 나와. 병치 말이 맞아.
이쪽은, 이쪽 말고 저쪽 끝터리 산 있죠.
어.
여기 이쪽이구만. 이, 이쪽에서 옛날에 그, 코이키에 두성인가 그 다녀, 그 밑에서 광수님이 홍화했다고.
그게 나온 데서 나올
어,
이쪽이 양쪽, 양쪽에서
거예요.
좋은 데네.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다니까.
나온 데서 나오는 거예요.
나와, 맞아. 나온 데 나와.
이게 새끼 저, 좀 더 올라가 봐봐.
이렇게 맨날 여기다 찾아.
어. 새끼 저기도 차 대놨네요.
나온 데서 나와. 들어와, 들어왔는가?
이런 사람.
아니, 관련 사람들.
옛날 저 집이 없었는데, 지금.
음, 저, 전대산 못 들어 이거잖아. 저 돌아서 가야지.
저 우쪽에서 뭐.
어, 어, 아, 옛날에 없었어. 옛날에 여기, 이, 이쪽으로 살아갔거든, 그러고.
근데 이야기하면 되긴 되는데.
아, 저 새끼 저, 저, 뭐, 나무나 뭐 하고 같구만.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지금.
우리 세 명인데. 저, 지는 핸드폰하고 저 경찰서 있다 그 말이야.
좋게 좋게 해야지.
왜 옛날에 여기서 무지하게 나왔어.
어, 그래. 좋은 데구만, 뭐.
난
난 여기 저수지 낚시는 왔었어. 붕어만 해, 이거.
여기 좀 더 올라갔구만.
<clears throat> 이거 좋은 데구만.
뭐 저런 데도 딱 들어가면 안 돼.
천, 천천히 가, 언제나.
저런 데도.
저런 데는 안 가봤어.
어. 아무래도 이삼만 본게 우리가 그러지.
음.
앞에, 앞에 잘 보고.
야, 집을 집인데 집을이.
여기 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산다게.
집이 없었는데 짓네.
요즘 차가 있으니까 여기는 다 집 지어버려.
어, 직접으로.
옛날에는 차가 없을 게 못 들어오잖아.
우측은
좋게 보여.
우측은
옛날에 꼬사리 꾼으로 가봤는데 돼지는 엄청나게 많더라고.
여기에
응. 여기, 여기, 여기 양쪽 봐봐.
여기 보자 양쪽으로.
엄청 보여. 여기 좀 넘어가면 조성이야.
아, 딱.
그게 조성.
숲이, 어, 숲이 엄청, 숲이, 숲이
저 너머까지 가봤어 뒤에.
조성 넘어가봤잖아.
엄청 빽빽하다 해.
아니 이쪽 산.
아니, 꼬, 꼬사리 꾼으로 조금 와봤는데 돼지가 많더라고. 그리고 난캐를 안 가봤어. 산, 산 엄청 좋게 보이는 거야.
그러면 저 보고 내려가. 아까 그 그 저 저 쪼삐동산 있잖아. 단연 나오고 홍화 나왔다는데 그 산에 그쪽을 공략해.
어, 그래.
어?
그래, 나온대로.
거기가 지금 누가 지었잖아요. 집, 집 가서.
아이 그러니까 뒤쪽에다 놓고 가면 되지 뭐.
네.
우리 세 명이나 되는데 뭐. 또 영훈이 힘, 힘쓰는 영훈이 있는데 뭐.
아, 영상 바로 도망가 버려.
<laughs>
<laughs> 아, 핸드폰만 꺼내먹고 도망가 버려, 영상.
나 바로, 바로, 나 바로 해결해 줄게.
나 그래서 지금 저 영훈이가 땀만 힘이 뭐 세봤자 뭐 소용이 있겠냐 그 말에 나가 저, 저, 저 뭐야 핸드폰이
음, 그렇지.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그러면 핸드폰이 최고인데.
음.
아이고 나 그래서 나는 많기는 많지. 그 켈란.